뿔의 부피는 음, 동일 밑면, 동일 높이의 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에요. 네. 자, 그러면 원뿔대거든요. 원뿔대 같은 경우는, 자, 큰 원뿔. 자, 밑면이 팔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니까요. 네, 구하는 부피는 팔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. 이게 밑넓이 높이가 십 센티미터죠. 그거에 삼분의 일에서 빼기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의 삼분의 일이죠. 백육십 세제곱센티미터에서 이십 세제곱센티미터니까 백사십 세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. 두 번째 구하는 부피 파이 곱하기 육 센티미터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. 아, 높이가 있네요. 십사 센티미터를 곱해야죠. 삼분의 일 빼기 파이 곱하기 삼 센티미터의 제곱 칠 센티미터의 삼분의 일이죠. 십이 곱하기 십사네요. 백육십팔 파이 세제곱센티미터에서 이십일 파이 세제곱센티미터니까 백사십칠 파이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.